자, 반갑습니다. Homomorphism과 isomorphism이라는 챕터를 들어왔습니다. 어디까지 할 거냐? 모르겠어요. 어, 아마 끝까지 할 것 같, 아마 여, 여기까지 할 것 같아요. Change of basis까지 하나? 모르겠다. 여기는 좀 어려우니까 좀 나중에 해보자고. 일단은 homomorphism이랑 isomorphism에 대한 이야기부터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부터는 교수님 진도랑 조금 어긋날 겁니다. 그러니까 약간 제 멋대로 설명을 할 거고 현대대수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설명을 할 겁니다. 일단 오늘 해야 될 이야기는 뭐냐? 그게 그거다 라는 거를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벡터 공간에 대해서 그게 그거다 라는 얘기를 할 겁니다. 당연히 이 둘 중 하나의 벡터 공간은 내가 잘 알고 있는 여 녀석이랑 되게 비슷하겠죠. 아무튼 뭐 그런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homomorphism과 isomorphism이라는 걸 정의를 해야 되는데 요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 자, 보세요. 어, 일단 엄청 간단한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집론 멘토링을 이제 되게 지금 되게 이어서 하고 있으니까 제 집, 작년 집론 멘토링을 듣는 친구들은 제가 이 얘기를 했던 거를 기억을 하실란지 모르겠어요. 초등학교 때 우리 사과 하나랑 사과 두 개를 더하면 사과 세 개가 된다라는 걸 배우잖아요. 그죠? 이게 뭐냐면 이게 사과 집합이라는 거랑 자연수 집합 일, 이, 삼을 연결시킨 거다. 기억나요? 자, 그리고 일 더하기 이가 삼이니까 사과 하나 더하기 사과 두 개는 사과 삼이다 라는 거를 우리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덧셈이라는 걸 배울 때 이렇게 배웠던 기억이 있어요. 그죠? 자, 여기서 만약에 제가 요렇게 가는 함수를 어, 사과라는 함수로 정의를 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봐봐요. 사과 이거는 이제 이건 거죠. <laughs> 그죠? 지금 뭐, 뭐 이렇게 개초딩 같은 걸 설명하고 있나 봐요. 이거죠. 그죠? 이런 식인 거잖아. 그럼 봐봐요. 자, 사과 한 개랑 사과 사과 이를 더하면 뭐예요? 사과 셋이죠. 이거죠. 이건 뭐예요? 사과 삼이잖아. 그지? 사과 삼이잖아. 그지? 근데 이건 뭐랑 똑같아? 사과 일 더하기 이랑 똑같죠. 무슨 말이냐면 함수로 보내고 보내서 더한 거나 더해서 보내나 같죠. 왜냐면 여거랑 여거 더하면 여게 나오고 여거랑 여거 더하면 여게 나오는데 그 연산이 구조가 똑같아서 그래. 만약에 얘는 열로 가고 얘는 열로 가는데 둘이 더했을 때 얘는 이게 아니라 다른 게 나온다는 거는 매칭이 이쁘게 안 돼 있다는 소리야. 무슨 말이냐면 자, 봐봐요. 집합을 대응시키는 게 함수잖아요. 이렇게 대응을 시키는 게 함수잖아요. 근데 대수구조라는 건 이 안에서 정의된 함수잖아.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정의된 모양이 똑같아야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봐봐요. 여기는 에이비씨디고 여기는 일, 이, 삼, 사인데 여기서 정의된 연산 구조랑 여기서 정의된 연산 구조가 맞아 떨어져야 이 대응 관계가 가능하겠지. 근데 만약에 여기에 원소가 한 개 더, 몇 개 더 있어.
음? 아니면은 이제 좀 이상한 <coughs> 대응 구조가 조금 잘못돼 있는데 우연찮게 연산 구조는 그럭저럭 비슷한데 맞는다고 쳐봐. 그러면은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여기에 무슨 조건이 또 필요하냐? 이쪽 원소랑 이쪽 원소랑 일 대일로 맞아떨어져야 된다 라는 조건이 하나 추가돼야 여기에 있는 거나 여기에 있는 거나 그게 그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납득이 되셨으리라 믿고 정의를 한번 봅시다. 일단 방금 말한 이 연산 구조를 보존하는 이거를 우리는 homomorphism이라고 부르고요. 영어로. 한국말로 준동형 사상이라고 부릅니다. 동형이라는 게 뭔지 이제 준 동형 사상에 거의 준한다는 뜻이에요. 거의 동형으로 만들어주는 사상이란데 이 사상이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한국 영어로 매핑입니다. 매핑은 뭐예요? 함수잖아. 그러니까 함수, 매핑은 그리고 함수의 대응 관계에 초점을 맞추면 함수를 매핑이라고 부른다라고 얘기를 했죠. 동형 사상에 거의 준하는 사상이다 해서 준동형 사상이라고 불러요. 근데 여기에 만약에 일 대일 대응까지 만족을 한다. 그러면은 그게 그거다라는 말을 이제 할 수 있게 됐다 그랬죠. 그거를 준자를 떼서 동형 사상, 영어로 isomorphism이라고 부릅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isomorphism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는 잘 짝을 잘 맞춰주면은 isomorphism이 된다라는 얘기는 연산 구조가 동일하다라는 얘기잖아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우리는 두 집합을 동형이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마치 bijection을 찾을 수 있으면 cardinality가 같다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두 집합 사이에 isomorphism을 찾아줄 수 있으면 그 녀석이 두 녀석이 동형이다. 영어로 isomorphic하다라고 불러요. 여기까지 이제 좀 추상적으로 여기까지 이제 좀 알아먹을 수 있게 말을 했고요. 이제 수학적인 definition을 보면서 또 음미를 해봅시다. 자, homomorphism의 정의는 파이 P라는 함수가 피에이비가 피에이피, 피에이 더하기 피비를 만족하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거는 봐봐. 지금 V에서 W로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V, 얘 V의 원소예요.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요건 W의 연산이에요. 그죠? 봐봐. V에 정의되어 있는 연산을 해주고 보내나 보내고 보내서 W에서 연산을 하냐가 아무런 차이를 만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티에이 더하기 B가 티에이 더하기 티비를 만족하면 되는 거야. 어라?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 그죠? 그죠? 어디서 많이 봤다. 그죠? 곱하기로 형태로 쓴다면 에이비는 티에이, 티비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죠? 어, 이것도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들 수 든다면 당신 똑똑한 사람. 아무튼 자, 그리고 Isomorphism이라는 거는 어디 갔어? Isomorphism이라는 거는 이렇게 bijection이면 isomorphism인 거고 이렇게 bijection ise, isomorphism이 존재하면 isomorphic이라고 한다. 동형사상, 동형사상, 주, 동형사상, 동형, 준동형사상이라고 번역하면 되고 이거를 우리는 연산구조를 보존한다 라고 일반적으로 한국말로 말을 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됐죠? 예시를 좀 봐야겠다. 그죠? 자, 일단 첫 번째 지삼에서 지육으로 갈 건데 이런 함수를 줬다고 쳐봐요. 그러니까 지금 지삼은 영, 일, 이고 여긴 영, 일, 이, 삼, 사, 오인데 영은 영으로 보내, 일은 이로 보내, 이는 사로 보내. 이런 함수예요. 자, 일단 bijection이냐 보면은 아니잖아. surjection이 아니니까. 하지만 연산구조가 보존되냐 라는 걸 보면은 이렇게 연산구조 표를 보자고. 얘랑 얘랑 더하면 얘가 나오죠. 얘, 얘 더하면 얘 나오죠. 그죠? 얘, 얘 더하면 얘 나오죠. 얘, 얘 더하면 얘 나오죠. 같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표를 만들면은, 그리고 밑에는 제가 색칠까지 해놨는데 위에 거는 색칠 안 해놨어요. 귀찮아서. 이렇게 색칠을 해보면은 이 색칠된 모양이 다 똑같은 거야. 이렇게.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얘는 homomor 근데 bijection은 아니니까 homomorphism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여기는 어떠냐? 자, 이 G마 사랑 자, 여기에서는 G마 사에는 덧셈이 정의되어 있고 이쪽은 뭐냐면 이제 제곱배, 그러니까 i들의 i 일, i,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이렇게 네 개를 모아놓은 집합이에요. 여기에는 곱하기를 정의를 해놓습니다. 그러면은 얘네 두 개가 서로 isomorphism, 얘네 두 개가 서로 isomorphic하다라는 거를 이 bijection, 이 함수를 제공해 줌으로써 정의할 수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일 곱하기 일은 일 더하기 일은 이잖아요. 일에 i를 대응시키고 일에 i를 대응시켜. 그리고 제곱을 해. 그럼 마이너스 일이잖아. 마이너스 일에 이를 대응시킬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또 마이너스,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영, 일, 이, 삼에 각각 대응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이랑 또 볼까? 이랑 이랑 이를 곱해. 그러면은 마이너스 i가 나와야 되잖아요. 자, 이랑 이를 곱해. 마이너스 i가 나오는데 그 마이너스 i는 또 삼에 대응돼 있다. 어, 잘 나오네. 이런 거를 확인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지금 isomorphic한 거예요. 지금 덧셈이랑 곱, 여정에 있는 덧셈이랑 여기 있는 곱셈이랑 그게 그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밑, 자, 밑에 이제 remark가 나오는데 당연히 관찰하는 연산의 범위에 따라 무슨 구조를 어디까지 보존하는지는 차이가 생겨요. 자, 지금 보면은 얘의 덧셈과 얘의 덧셈까지 보존했죠. 얘는 한 개의 연산만 보존해줬잖아. 그래서 group homomorphism이라고 불러요. 그룹 구조를 보존해줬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 그룹 구조를 보존해줘서 group isomorphism이라고 불러요. 그럼 만약에 우리가 ring homomorphism이라고 부르려면 어떤 형태가 돼야 되냐? homo라고 부르려면 어떤 형태가 돼야 되냐? 파이 a 더하기 b가 파이 a 더하기 파이 b를 만족하는 거에다가 더해서 파이 에이비가 파이 A, 파이 B도 만족을 해줘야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우리가 궁금한 건 vector space의 연산을 보존해 주는 걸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린 지금 vector space를 다루고 있으니까, 그죠? 자, vector space에 존재하는 연산은 두 가지가 있어요. 스칼라배 그리고 덧셈, 이렇게 두 개가 존재하잖아요. 자, 이거를 파이로 보냈을 때 보존을 해준다라는 건 이게 요거다라는 얘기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 scalar multiplication 같은 경우에는 파이 C, 씨유가 C 파이 U면 돼요. 어? 파이 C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기에는 파이는 vector space에서 vector space로 가는 연산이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vector space의 구조를 보존해주고 싶은 거니까. 근데 실수니까 파이 C라는 건 어불성설이겠죠. 그래서 뭐 가, vector space의 homomorphism은 이렇게 정의되어 있어요. 자, P라는 거를 잠깐 떼놓고 우리가 좀 전에 봤던 걸로 기호를 바꿔서 생각을 해볼게요. T라는 기호로 바꿔서 보면 안 보이던 게 보이시라 생각합니다. 뭐예요, 이거? Linear transformation이죠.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럼 봐봐요. Linear transformation이 방금 우리가 뭐임을 알았어? Homomorphism인 걸 알아버린 거야. Linear transformation은 homomorphism인 걸 발견을 한 거예요. 음흠. 자, 근데 isomorphism이려면 뭐 해야 된다고? Bijection이어야 된다고. Bijection이려면 뭐 해야 돼? Invertible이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invertible한 linear transformation은 isomorphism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알투와 알쓰리 사이에서 invertible한 행렬은 존재할 수 없었던 invertible한 linear transformation이 존재할 수 없었던 거야. 왜? 얘네들은 사이즈가 다르고 isomorphic이 아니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말해서 invertible한 행렬을 찾을 invertible linear transformation을 잡을 두 벡터 공간 사이에서 잡을 수 있다면 그 두 벡터 공간이 isomorphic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Isomorphic하다라는 건 동형이라는 뜻이었고 한국말로 그게 그거다라는 말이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계속 얘기를 해왔죠. 자, 그러면 내려가서 봅시다. 어, 여기 remark가 하나 있는데 어, 그거에 대한 얘기를 일단 어 이걸 빼먹고 안 했네. 어, 이거에 대한 얘기는 사실 좀 어렵긴 한데 어, 일단 여기 적어놨으니까 하고 넘어갑시다. 자, 봐봐요. Injection은 만족을 한다라고 쳐봐. Injection을 만족을 한다고 쳐봐. 예를 들어서 어, 알투에서 알쓰리로 가는 거야. 함수가 십, 영, 일, 영, 영 이렇게 생겼다고 쳐봐. 우리 그때 했던 그, 그 뭐야, 우리 그 inclusion 그거죠. 이거 그 orthogonal 할 때 봤죠. 그러니까 지금 얘는 여기서 열로 가는데 이거를 XY 평면으로 보내주는 뭐 그런 행렬이다. 그죠? 자, surjection은 아니나 injection은 맞죠? Injection이에요. 그러면 봐봐. Injection이라는 거는 잘 봐봐. 봐봐. 어, 일, 이, 일, 이, 삼 이렇게 있어. 일, 이로 보냈어. 삼은 관계없어. 그러니까 surjection이 아니라 지금 bijection이 아닌 거잖아. 근데 만약에 내가 이 함수를 그대로 여기로 restriction을 시켜주는 거야. 이걸 restriction이라고 부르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집합을 A라고 하면은 이걸 그리고 이 함수를 F라고 하면은 이렇게 써요. 에프에이 이렇게 써요. 이거를 restriction, retrac, restriction이라고 불러요. 이게 이제 이러면 이제 여기서 열로 가던 게 아니라 여기서 열로 가던 거로 바뀌고, 이게 왜 하냐? surjection을 만족시켜주고 싶어서 그런 거야. 그럼 봐봐. surjection이 만족이 됐지, 그 과정에서. 그럼 injection은 그대로 있으니까 그럼 이제 얘는 여기로 가는 bijection이 되지. 그러면 원래 게 homomorphism이었으면 이게 isomorphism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 이게 무슨 말이냐? 다시 일로 예시로 돌아와서 이 바닥면으로, 그러니까 얘를 알쓰리가 아니라 알쓰리의 subspace인 XY 평면으로 가는 함수였다라고 얘기하면은 얘는 isomorphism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isomorphism이니까 이 XY 평면이랑 알투는 서로 isomorphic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게 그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가 되는 거야. 이해되시나요? 오케이? 납득하시죠? 굉장히 원래부터 우리가 잘 써먹고 있던 방법이죠. 알투가 그러니까 XY 평면이 알투랑 그게 그거인 걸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어. 하지만 수학적으로 이런 식으로 isomorphism을 정의를 해줌으로써 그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납득이 되셨으리라 믿습니다. 자, 일단 좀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 isomorphism은 그리고 isomorphic이라는 건 equivalence relation이에요. 클래스가 아니라 equivalence relation이에요. Equivalence relation인 이유는 생각해봐. 자기 자신과 당연히 그게 그거겠지. 얘와 얘가 그게 그거면 쟤와 얘도 그게 그거겠지. 얘와 얘가 A와 B가 그게 그거고 B와 C가 그게 그거면 A와 C도 그게 그거겠지. Homomorphism은 합성해도 homomorphism이고 isomorphism도 합성해도 isomorphism이에요. 그거가 이제 transitive를 증명할 수 있겠죠. 그걸 가지고. 아무튼 그게 그거예요. 오케이? 자, 그게 그거다 라는 게 무슨 뜻이냐? 음, 이것저것 다양한 것들이 밑에 있는 거랑 연결된다는 거예요. 되게 간단한 예시인 엠 이 곱하기 이 행렬을 생각을 해보자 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일단 엠 이 by 이 행렬, 실행렬 집합인데 얘는 vector space over R 임은 일단 자명하죠. 저번에 했었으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다 적혀 있으니까 읽으면서 내려가면 될 것 같아. 자, 파이는 파이를 지금부터 어떻게 정할 거냐? 이렇게 정의할 겁니다. 그러니까 일, 이, 삼, 사라는 이 행렬을 이렇게 일자로 쭉 쓰는 식으로 정의를 한 거예요. 이렇게 잡아주면, 자, 보세요. 얘 그럼 얘가 isomorphism이다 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확인하냐? 일단 첫 번째, bijection이냐? Bijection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세상 모든 행렬들과 세상 모든 벡터들을 딱딱딱 연결할 수 있죠. 일 대일로. 그리고 행렬의 덧셈이랑 행렬의 스칼라배가 이쪽 세상 벡터로 보냈을 때 벡터의 덧셈이랑 벡터의 스칼라배랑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죠. 그러니까 얘가 isomorphism이기 때문에 두 집합 사이의 isomorphism을 찾았으니까 둘이가 isomorphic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Isomorphic하다는 건 그게 그거다라는 얘기니까 이쪽 세상에서 하던 거를 그대로 일로 다 끌고 와보자 라는 거예요. 그 우리가 끌고 오게 될 것들이 이것들인 거예요. 자, 어떻게 끌고 오게 되냐? 첫 번째, 왜 되냐? 일단 여기 이 삼 번까지 좀 쉬워요. 삼 번까지 쉬워요. 일단 첫 번째 차원이라는 거는, 자, 보세요. 둘이가 차, 사이즈가 아니 둘이가 isomorphic 하니까 차원은 같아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의 차원은 그냥 사예요. 아, n by 이 행렬은 사 차원짜리구나 라는 걸 바로 알 수 있겠죠? 자, 우리는 span이라는 걸 할 수 있었잖아. Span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에이비씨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어, 보면은 이제 근데 이제 subspace에 대한 얘기도 하고 싶었나 봐요. 제가 basis를 안 가지고 이걸로 가져왔네. 아무튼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얘를 얘는 얘로 보내, 얘는 얘로 보내, 얘는 얘로 보내. 뭘로? 우리가 아까 잡은 그 isomorphism을 활용해서 이렇게 보내버리는 거야. 그러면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죠. 이것도 subspace가 되고 dimension도 삼이다. 이런 종류의 subspace에 대한 얘기도 할 수 있겠지. 오케이? 자, 그리고 이 녀석이 independent하고 만약에 이 녀석이 basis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 녀석도 independent고 이 녀석도 basis다. 이런 종류의 얘기도 그대로 할 수 있는 거야. 여기에 이 span을 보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감성으로 linear independency나 그런 것들이 다 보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왜? 그게 그거니까. 자, 그러면 linear transformation도 M 여기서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자, 어떻게 하냐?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하냐? 자, 우리가 아는 linear transformation 뭐냐면 알엔에서 알엠으로 가는 거밖에 몰라요. 그죠? 이게 우리가 아는 linear transformation T였잖아. 근데 방금 우리가 뭘 찾았어? 엠 이 by 이랑 얘랑 알포라고 하자. 여기도 알포라고 하자. 얘랑 얘랑 isomorphic한 bijection P를 찾았지. 그리고 이렇게 여기로 다시 내려올 수 있게 또 찾았지. 자, 그러면 이렇게 찾았지. 그러니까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면은 봐봐. 이 isomorphic, homomorphic, isomorphic이지. 그러면 iso, iso는 결국 homo잖아. Homo, homo, homo 합성했으니까 이것도 homo지. 그치? Vector space에서의 homo는 뭐라고? Linear transformation이라고. Transformation이라고 부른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모든 벡터, 우리는 엠 이 by 이라는 추상적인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루던 거랑 조금 다르게 생긴 벡터 공간에서의 linear transformation도 isomorphic한 벡터 공간을 찾아줌으로써 정의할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고. 자, 우리는 선형대수 일 때 이미 배웠죠. 모든 linear transformation은 매트릭스 곱으로 치환할 수 있고 매트릭스 곱은 linear transformation이다 라는 거를 다 보였잖아요. 쌍방 소통이 된다는 거 보였잖아. 그러면 행렬과 행렬 사이의 linear transformation도 행렬의 폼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생각까지 드시면 되는 거지. 그 방금 얘기한 게 밑에 나와요. 자, 어떻게 돼 있냐? 자, 우리가 아까 전에 파이를 정의할 때 어디에서 잡았냐? 행, 행렬에서 벡터로 가는 방향으로 잡았잖아요. 이거 방향은 반대여도 돼요. 어차피 아, bijection이니까. 그래서 행렬에서 벡터로 가는 요거 그리고 요거를 잡고 요렇게 가는 걸 잡는 거예요. 자, 보세요. Transpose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봐봐. Transpose는 뭐야?
이렇게 냅두고 이렇게 자리 바꾸기지. 그러니까 이거잖아. 이 transpose를 함수라고 생각을 해보자고. 그럼 봐봐. 이거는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 A, B, C, D를 넣으면 A, C, B, D가 나오잖아. A, B, C, D를 넣으면 A, C, B, D가 나온다. 이렇게 벡터 세상으로 보낸 다음에 생각을 하면은, 봐봐. 벡터 세상으로 보낸 다음에 생각을 하면은 일단 이게 linear transformation임은 자명하잖아요. 그죠? 자명하죠? 이게 그냥 더하기 보존되고 스칼라배 보존된다는 걸 확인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우리는 이 벡터 공간 잘 알고 있으니까 행렬로 나타낸다 하면 이 permutation matrix A로 나타낼 수 있을 거 아니야. 이거 이 A라는 행렬에 대응되는 요게 여줄인 거야. 여긴 거야, 여기. 이해되십니까? 기호를 좀 잘못 썼네요, 나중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지? 그러면은 이 밑에 있는 요거는 결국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건 거지. 그러니까 방금 제가 요거를 대응되는 행렬을 찾았고 그리고 이 P랑 P inverse를 활용해서 이렇게 마치 conjuga, conjugate 약간 그 우리 PDP inverse 할 때처럼 이렇게 해놓은 거야. 그러면 T가 되는 거지. PDP inverse 대각화도 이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일반화를 해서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뭐 시간 이거는 뭐 생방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transpose라는 연산이 linear transformation이다. 그리고 대응되는 행렬도 어째저째 찾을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한 거지. 자, 우리가 이 함수라는 걸 정의를 하게 되면서 정의하게 되는 게 range잖아요. 자, range는 원래 column space였잖아. 그러니까 이제 근데 여기서는 이제 column이라는 표현을 쓰긴 좀 그렇잖아. 행렬에 대응된다라는 건 알지만 그렇다고 매트릭스에다가 매트릭스를 곱하면은 그게 되고 막 이런 거는 아니니까. 그렇기 때문에 column과 null 그리고 nullity 그리고 null space에 대응되는 개념도 필요하겠죠. 그게 우리 중간고사에서 교수님께서 갑자기 내셨던 kernel과 range다 라는 얘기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사실 엠 사 곱하기 사는 너무 쉬운 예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또 이제 어려운 예시를 한번 해보자는 거지. 어려운 예시가 이 삼, 일단 이 삼을 위, 위에다 쓰면 안 되고 밑에다 써야 되는데, 밑에다 쓰면 안 되고 위에다 써야 되는데 제가 좀 멍청해가지고 밑에다 써놨네요. 또 바꿔야 되는 게 바꿔야 되는 게 참 많네. 이 정도로 바꾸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자, 삼 차 다항식 세상을 한번 더 구경을 해봅시다. 이렇게 A, B, C, D로 돼 있죠. 생각해보자. 자, 일단 P를 어떻게 정의하냐. 너무나도 자명하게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겠다. 그죠? 이것도 별로 어렵진 않네요. 자, 얘는 isomorphism이죠. 그러니까 얘랑 얘는 서로 동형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isomorphism을 잡았으니까. 이 isomorphism인 걸 보이는 건 알아서들 해보세요. 자, 그러니까 이 친구의 dimension, 이 친구의 dimension은 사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 그리고 <clears throat> 요거랑 요거 이런 식으로 이제 대응을 시켜보면은 얘랑 얘가 서로 linear independent 하니까 얘랑 얘도 서로 linear independent 하겠다. 내가 잡은 isomorphism에 의해서. 오케이?
자, 이것들이 basis가 될 수 있겠다. 왜? 원래 우리의 알포의 basis 천부터 영영영일까지가 이 P에 의해서 어디에 대응돼? x세제곱 x제곱 엑스원에 대응되니까 basis라고 볼 수 있겠다. 이거 말고도 basis는 다양하게 존재할 수 있겠죠. 기함수 집합이라는 거는 이제 홀수 차수만 존재하는 거야. 홀수 차항만 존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일, 영, 아니지, 에이 영, 비 영 꼴인 것들이잖아. 이런 꼴들의 이걸 이거 이런 꼴들이 존재하려면 이제 span 일, 영, 일, 영, 일, 영, 영, 영 그리고 영, 영, 일, 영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되니까 이거에 자, 알포의 subspace인 요것들과 함수 집합의 subspace인 기함수 집합이랑 연결을 시킬 수 있고 그리고 그거의 dimension이 이거고 span이 이거니까 x 세제곱과 x로 span되는 subspace다 라고 얘기하는 것도 가능하겠다. 그지? 자, 다음. 어휴. 자, 다음 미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미분이라는 건 요거죠. 오케이? 미분이란 건 요거죠. 그럼 요거를 그 P를 활용해서 보내버리는 거야. 미분을 보내. 그럼 보내서 봤더니 이렇게 되지. 이거는 일단 그리고 미분이라는 건 봐봐. F 더하기 G랑 F prime 더하기 G prime이랑 F 더하기 G의 prime이랑 같고 씨에프의 prime이랑 씨에프의 전체 prime이랑 같잖아요. 그죠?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 두 개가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생각해 보면 얘가 linear transformation이다 라는 걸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거고 얘들을 그 알포로 쭉쭉쭉 보내서 생각을 해보면 대응되는 행렬이 요거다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kernel이라는 거는 영 벡터가 되는 그 null space에 대응되는 거니까 영 벡터, 즉 함수 공간의 영 벡터, 이 친구를 가지고 대응을 시켜봤더니 영 벡터로 대응되는 애가 상수함수 영이잖아요. 영, 영 함수잖아요. 그러니까 영 함, 미분했을 때 영 함수가 되는 게 kernel일 테니까 D, 그러니까 상수 함수들이 kernel이 될 거고 range는 이차원 이차 함수가 range가 되겠다. 그죠? 그러니까 이 linear transformation은 이 차 그리고 이 이 차 공간은 이제 그 뭐야 subspace가 되니까 이제 또 삼차원 subspace가 되니까 이게 이제 rank가 삼이고 nullity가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다. 그러면 linear transformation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 되게 좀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제가 느끼기에 조금 뭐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살짝 정신없고 빨랐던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change of basis라는 걸 추가를 하게 되면은 난이도가 올라가게 돼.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는데 어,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시면서 만약에 어, <clears throat> 이 매트릭스를 잡는 과정이 살짝 부자연스럽다라는 생각이 드셨다면은 머리가 좋으신 거고 안 들었다면 정상입니다. 전 안 들었었거든요. 아무튼 이 정도까지 하고 한번 끊고 change of basis는 이제 그 뒤에 설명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왜냐면 제가 지금 체력이 다 빠졌기 때문이에요. 지금 너무 힘들어요. 좀 쉬었다가 change of basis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